안녕하세요. 아우토하임 환희아빠입니다. 저희 아우토하임 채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 많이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환희아빠 몸 상태가 안 좋아요. 감기 몸살이에요. 감기 몸살에 죽을 맛입니다. 지금 작업을 해놓은 차량은 쌍용자동차의 렉스턴 스포츠칸이에요. 렉스턴스포츠칸. 저희 아우토하임에서 굉장히 많은 작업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 많은 작업을 했던 차량이고, 처음에 G4 렉스턴부터 해서 출고가 많이 됐을 때부터 굉장히 많은 작업을 했던 차량들이에요. 물론 지금도 꾸준하게 입고가 되고 있는 렉스턴스포츠 스포츠칸이에요. 하부의 모습은 많이 보셨을 테고요. 하부에 이렇게 보시면 이 세라믹 오리지널로 시공을 해놓으면 밝은 회색이고, 하부에 있는 모든 스틸 부분에 이렇게 정확하게 시공이 됩니다. 모든 스틸 부분, 부품을 포함해서 스틸 부분은 전부 다 시공이 돼요. 당연하게 프레임도 시공이 다 되고, 프레임 안쪽 위쪽 다 시공되고, 이 프레임 사이 속에 이런 데서 이너왁스까지 전부 다 시공이 됩니다. 누차 얘기하지만 이너왁스는 기본이에요. 기본입니다. 하부에 있는 스틸에는 전부 다 이런 그 사이드 스텝이죠. 사이드 발판이 있는 브라켓까지도 전부 다 시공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시공을 해놓으면 추후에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그러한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코팅이고요. 작업이 끝나고 차량을 내리면 이렇게 리프트 바를 댔던 곳은 다시 세라믹 오리지널로 차 내린 다음에 시공을 해서 건조해서 출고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환희 아빠가 봐도 뭐라고 하죠? 이렇게 시공해 놓으면 하부 부식이나 걱정 없이 오래오래 차량을 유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종훈이한테도 한번 물어볼까요? 종훈이 너가 볼 땐 어떠냐? 이렇게 시공해 놓은 거 보면.
저도 신차 사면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차는, 종훈이 네 차는 네가 해라. <laughs> 못 해준다. 네가 해라. 셀프 시공해라. 셀프 시공. 물론 저희가 그 많은 차량들, 지금 옆에 보면은 모하비가 또 들어와 있죠. 지금 일주일에 약 한 3대에서 4대 정도는 요즘 나오고 있는 모하비예요. 모하비 차량 정말 많이 들어옵니다. K7 모하비, 렉스턴, <clears throat> 소렌토 뭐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작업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저 차도 frame body, 이 차도 frame body예요. 저희가 작업할 때 가장 까다로운 차, 종훈이 너 같은 경우는 저거 아니야. 제일 작업하기 까다로운 차 하나만 고르면 frame body, 렉스턴.
Frame body, 뭐 렉스턴.
나는 모하비.
난 모하비가 제일 힘들어. 이게 똑같은 frame body거든. 이 고객님들이 봐도 똑같은 frame body예요. 쌍용차도 이 렉스턴이나 렉스턴 스포츠도 frame body고 모하비도 frame body인데 모하비가 저는 조금 더 작업성이 까다로워요. 그런 걸 보면 현대기아가 좀 조잡스러운 뭐 이런 게 좀 많이 달린 것 같은. 어쨌든 저는 까다롭습니다, 모하비가. 그리고 쌍용차는 환희 아빠가 볼 때는 항상 심플해요. 단순하고 심플하고, 그리고 하부에 달린 게 많이 없어. 달린 게 많이 없어. 여기 밑에 뜬 그 뭐 코란도나 이런 것도 보면은 달린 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작업성은 편한데, 이 frame body는 좀 힘들어요. 저희처럼 언더코팅 방음 이런 걸 전문점으로 하는 업체들도 다 느낄 거예요. <laughs> frame body가 조금 뭐라 그러죠? 손도 많이 가고 작업도 까다롭고 자재도 많이 들어가고 어쨌든 손이 많이 가는 차예요. 종훈이 넌 작업할 때 뭐가 제일 힘들어? 언더 작업할 때 마스킹?
마스킹.
뭐 일부 업체들은 많이 안 하는데 저희는 마스킹을 다 하죠. 뭐 정비를 해야 되는 볼트류, 센서류, 뭐 고무 부분들 이런 거 마스킹을 하는데 그 마스킹 작업이 좀 많이 걸려요, 시간이. 뭐라고 수작업을 해야 되고 좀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리고 볼트가 한 개, 두 개가 아니라 많아요. 정비를 해야 되는 볼트, 센서들 뭐 이런 게 많습니다. 근데 저희가 정확하게 추후에 AS라든지 이런 문제, 보증 불가 이런 문제가 해당 제조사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마스킹 처리를 다 하죠. 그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전처리 작업. 실제 시공하는 거는 <laughs> 1시간이면 해요. 근데 전처리 작업, 하부 케어 작업, 이 차량 좀 더럽게 왔잖아.
네.
하부가 좀 주행을 그래도 잠깐 한 차량에 의해서 하부가 조금 더러워요. 그래서 하부 케어하고 IK 탈취 작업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 마스킹 작업하는데 또 시간이 걸렸고, 이 차량은 적재함도 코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린 시간이에요. 저희가 지금 시간은 한 10시 다 된 것 같지? 밤 10시 정도인데, 아, 피곤합니다. 한이 아빠가 지금 요즘에 며칠 동안 몸살 관계로 지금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저희 아우토하임의, 뭐라고 하죠? 저희가 시공한 건 아닌데, 일부 떨어진, 어떤 제품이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시공을 했는데 얼마 못 가서 떨어진.
재시공차가 들어오는데 항상 환희아빠가 말씀을 드리지만 제품을 시공할 때는 좋은 제품, 뭐 물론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있죠. 이제 여기에서 좋은 제품, 그리고 정성껏 시공하는, 정성껏 내 차라는 마음으로 시공을 하는, 그리고 최상의 퀄리티를 뽑아내는 이러한 곳이 진짜 전문점이에요. 요즘은 짝퉁 전문점도 많아요. 근데 진짜 전문점에서 시공하시기를 바라고요. 이 뭐라고 하죠? 하부에 있는 스틸에 다 시공이 될 때 이렇게 사이드 스텝에 있는 브라켓 다 시공해야 되고 frame body 다 시공해야 됩니다. 이쪽도 시공을 해야 되고 사각 전면 다 시공하고 이너왁스 전부 다 시공해야 돼요. 그래야 차가 안전하게 하부 걱정 없이 오래오래 시공, 부식 없이 유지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면은 이쪽 뒤쪽에서 보면은 저희 종훈이가 얼마나 경우가 있지.
네.
<laughs> 딱 봐도 안 되니까 경우가 쏜 거야. 이너왁스를 얼마나 조져댔는가 안에가 꽉 차다 못해 막 질질질 흘러요. 뭐 물론 환희 아빠도 자재를 아끼는 거는 원치 않습니다. 차라리 자재나 이거를 더 쓰면 더 썼지 아끼면은 안 돼요. 근데 좀 과도하다. 위에서도 질질 흐르고 있어요. 아, 저희 직원 중에 경우라고 있습니다. 아, 어마무시합니다. 자재를 막 대량으로 막 폭격을 해버립니다. 아, 그런다고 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열심히 하고 항상 저희 직원들도 마찬가지예요. 자재를 아끼지 않아요. 그래서 환희 아빠가 항상 빈털털이에요. <laughs> g4렉스턴 렉스턴 스포츠칸 같은 경우에 좀 아쉬운 게 있죠. 스페어 타이어가 안 들어가는데 뻥 뚫려 있잖아요. 물론 스페어 타이어를 달면은 적재 하중이 또 줄어들 거고 뭐 할 거고, 스페어 타이어가 없어요. 없고 횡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쌍용차에 이게 좀 불만이에요. 너도 불만이지 않냐?
네.
이게 너무 우리가 작업할 때 보면 완전 이거는 뭐냐면 그냥 텅 비어 있어. 이쪽이 그냥 완전히 허당이야. 그 천장을 보면 포터야.
<laughs> 천장은 포터야, 포터. 포터 천장이고 밑에는 뻥 뚫려 있어. 그러니까 스페어 타이어를 장착을 안 해줄 것 같았으면 여기에 조금만 마무리 좀 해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너무 휑해. 휑해. 이게 뒤에서 나 같은 경우도 렉스턴스포츠 칸을 뒤에서 보면은 앞쪽은 엔진 미션도 있고 뭐 샤프트도 있고 막 연료통 있는데 뒤에만 보면은 와, 이 찬바람 들어. 우리 작업할 때 그러잖아.
네.
아, 와, 뒤에는 막 허당이 아무것도 없어. 팽 찬바람. 이게 좀 아쉽습니다. 환희 아빠도 조금 아쉬워. 어쨌든 그냥 딱 보면 아쉬워. 이 뒤쪽에서 보면 이 세라믹 오리지널을 시공해 놓으면 이렇게 밝은 회색으로 하부 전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쌍용 자동차에서 세라믹 오리지널 통에다가 프레임을 넣었다 뺀 것 같은 그러한 퀄리티를 뽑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작업이 안 되면 날을 새서라도 해요. 새벽 1시, 2시가 되더라도 퀄리티 뽑아놓고 작업 마무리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 이런 거를 저희 그 차주님들도 이런 걸 바라는 거거든요. 단돈 10,000원을 더 사용을 한다 하더라도 더 좋은 퀄리티, 좋은 제품으로 정말 퀄리티를 잘 뽑아야, 정성스럽게 시공을 해야 그 내구성이 더 잘 나온다라고 믿는 환희 아빠예요. 저희 아우토하임 전 지점이 다 이렇게 작업합니다. 저희 아우토하임 지점들 어설프게 작업하다가 환희 아빠한테 걸리면 간판을 내려요. 환희 아빠가 좀 그러면은 좀 꼼꼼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지점들도 어설프게 작업하다 걸리면은 하루 종일 욕 얻어먹습니다. 그러니까 가끔 환희 아빠가 검열을 나가기 때문에 걸리면 큰일 나죠. 그래서 저희 지점들 어느 지점이나 믿고 맡기셔도 되고, 당연히 저희 아우토하임 평택 본사죠. 환희 아빠가 있는 곳 평택 본사 같은 경우는 뭐 아트 수준입니다. 뭐라고 그러죠? 기술자를 배출하는 곳? <laughs> 미래에 저희 아우토하임 사장님들을 배출해내는 곳? 좀 환희 아빠가 원래 지금 이렇게 영상 찍을 때만 말을 좀 하는데 평상시에 말 좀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laughs> 그냥 보고 그냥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지금 이 렉스턴스포츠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 작업을 굉장히 많이 한 차량이고 지금도 많이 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환희 아빠는 그렇게 생각해요. frame body 차량들은 뭐 간혹 보면은 언더코팅 해야 돼 말아야 돼, 뭐 하는 게 좋다 안 하는 게 좋다 호불호가 있잖아요. 근데 환희 아빠가 이 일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frame body 차량만 놓고 본다면 언더코팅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굳이 예를 들어서 저희 아우토하임에서 세라믹 오리지널이 아니더라도 frame body 차량은 꼭 필수로 해놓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환희 아빠가 기존의 frame body 차량들도 뭐 주행을 해봤지만 많이 봤죠.
차량 기간 안에 부식이 좀 빨리 나는 거. 그리고 이 프레임 같은 경우에 거의 스틸이다 보니까 여기가 좀 빨라요, 부식이. 근데 좋진 않아요. 차량에 부식이 발생한다는 건 물론 스틸이기 때문에 부식은 납니다. 근데 뭐 10년도 안 타는데 부식이 나버린다라고 하는 거는 환희 아빠가 볼 땐 좋은 건 아니에요. 뭐 그런다고 차를 다 알루미늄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 작업을 한 렉스턴스포츠칸 쌍용자동차 렉스턴스포츠칸, 저희가 작업할 때 정말 까다로운 차량이긴 하지만 차량을 입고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밤 늦게까지라도 저희가 작업을 다 합니다. 그래서 환희 아빠가 추천을 드려요. 프레임 바디 차량은 꼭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물론 그 차량을 뭐 3년 5년 만에 차량을 좀 타다가 팔려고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기본적으로 7년, 10년, 15년 운행하시려고 사시는 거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하부 잡소리 안 나고 방음, 방진이 같이 되고 한번 시공해 놓으면 떨어지지도 않는, 깨지지도 않는, 이렇게 스프링 시공해 놔도 그냥 이 상태로 계속 쭉 가는 이러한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코팅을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그래서 이 차량, 렉스턴스포츠 차량의 작업은 더 이상 환희 아빠가 <clears throat> 말하기가 힘들어요. 지금 몸살 감기로 너무 고생을 하고 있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얼른 퇴근하고 약 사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의 작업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겠고요. 추후에 내일 저희가 날을 세면은 이 모하비 작업을 뭐 언더 방음, 뭐 ppf 유리막 이런 거 작업할 건데 얼른 오늘 약 먹고 나서서 저것도 저희가 촬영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희 홈페이지에 문의를 남기셔도 되고요. 저희 유튜브 영상, 저희 아우토하임 유튜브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환희 아빠가 정성스럽게 답글 다 달아드립니다. 그리고 문의 주시는 거에 대해서는 최대한 테스트를 한다라든지 궁금해하는 영상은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할게요. 감사합니다.